근데 오늘 좀 괜찮아, 진짜로. 다른 날보다. 진짜 에바인 날 있었거든. 월요일 이런 날 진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너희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 오늘의 이 개체들은 이 개체들 자체만으로 대비가 되게 형성되기 쉬워서 그림이 강하게 나오기 쉬워. 그 말이 뭐냐면 너희가 뭔가를 의도해서 조형감을 형성해 주지 않아도 그림이 잘 나올 확률이 되게 높은 물체라는 거야. 표현만 잘 해도 어두운 건 어둡게, 투명체는 투명하게, 양파는 자연물의 어떤 중간 톤을 잘 살려서 묘사를 해줬다면, 그리고 개체의 쓰임새 자체도 주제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선, 면으로 쓸 수 있는 거 다 있지. 그러다 보니까 너희의 그림이 다른 날보다 훨씬 낫거든? 근데 너희도 느껴질 거야. 이렇게 개체를 되게 많이 타는 거야, 너희가. 아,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런 느낌이 오잖아. 이 세 가지 물체가 나오면은 어느 정도는 그려진단 말이야. 다른 물체보다는 구성이 머릿속에 그려지기가 쉽다고. 그래서 되게 잘했거든. 많이 상향 평준화가 됐어, 그림이. 그만큼 긴장하고 해야 된다는 얘기야. 주제부는 그 물체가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는 어둠을 잡을 만한 것도 있고, 자연물 같은 경우는 꼭다리가 안에 들어오게 입체적인 각도로 그려주어라. 그것을 베이스로 조금 잘라주던지 해라. 자, 이제 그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선생님도 어떻게 보면 꼭다리 안으로 안 들어왔잖아. 근데 이것은 표현과 어떤 안에 면적 다 쪼개주고 되게 잘 그리면 괜찮아 보인다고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표현을 잘하고 진짜 잘 그리면 다 괜찮아 보인다니까. 근데 그것이 안 되는 상황에서 밋밋한 면을 예쁘게 표현하는 것은 재수생도 힘들다고. 그리고 너희가 있을 때 실패할 확률이 높다 보니까 내가 쉽게 좋아 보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그거야. 입체적인 각도로 예쁘게 그려달라고, 색깔 화사하게 칠해달라고, 꼭다리 안으로 들어오게. 그래야지 이것이 양감 잡기가 쉽고, 여기가 밋밋하지 않게 꼭다리 나오고 다시 이면 나오고 살짝 이렇게 양파 껍질 벗겨진 것도 있고, 이 면을 예쁜 면을 보여주면서 여기서 잘라줬지, 그죠? 옆에서 채색 맑게 해줬고, 내 눈에만 예뻐 보이냐? 채색 화사하게 한 게 한몫하는 것 같아. 그리고 화면의 통일성을 잡아주는 요소를 이렇게 균형 맞췄지. 녹색과 이 양파의 난색이 되게 조화로워 보이고, 주제부의 아웃라인이 나왔다 들어갔다가 잘 지켜지고, 이 안에 이 여백으로 이 선도 잘 보이고, 양파가 있고 다시 여백이 있고 다시 선이 나오고 다시 여백이 있고, 뭉쳐 보이지 않고 각각의 요소들이 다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게 군계일학으로 딱 예뻐 보이고 진짜 맑게 화면의 전체적인 균형을 잡아주는 요소도 있고, 이 병도 그렇고 이 뒤에 깔린 양파도 그렇고 이렇게 지나가는 이 선도 그렇고, 그리고 항상 어떤 지점으로 정확히 잡아서 집중을 시켜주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여기지. 억지스럽지 않게 들어가잖아. 이것만 이렇게 선만 들어가나? 양파 아웃라인도 이렇게 들어가고, 얘도 은근슬쩍 이렇게 오고 있고, 이 포스터 컬러도 타원이 이렇게 들어오네. 그지? 이렇게 은근히 다 맞춰준 거라고. 은근히. 오케이? 정말 스탠다드하게 잘한 그림이야. 기본 조형에 맞춰서.
이것도 잘했어. 뭐가 더 잘했다 못했다 이제 그런 건 의미 없어. 잘한 거야. 이렇게 얘도 있고 이 꼭다리 어느 정도 안으로 들어오게 잘 표현해줬고, 근데 이제 양파가 난 조금 더 화사하게 칠해졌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기본적인 걸 다 지켜주고 대비도 만들어주고 선으로 몰아주고 하면서 주제부에 집중감도 주고 다 괜찮아. 근데 이렇게 뒤에서 오는 이 선이 살짝은 형태가 억지스러워 보이는 부분은 있어요. 좀 나는 이거를 이렇게 내리지 말고 살짝 이렇게 보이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뒤로 가니까 동그라미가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게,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동그라미도 이렇게 보이는 게 좋단 말이야. 근데 이 두 그림 정도면, 이 정도 시험장에서 그리면 진짜 합격한다. 나 밑에서 올해 수시 합격작 그림 다 보고 와서 하는 얘기야. 3학년 실제 재현작 그 기준으로 얘기를 한다. 아, 너희도 이제 다 할 수 있어. 1년 시간 남았으니까. 구성은 뭐 그렇게까지 나무랄 건 없단 말이야. 이제 너희가 이제 말도 안 되는 건 안에 어느 정도 있고 뒤로 빠지고 뭐 이런 걸 한다든지, 구성의 기본적인 어떤 내 의도를 가지고 가려고 한다든지 그 정도는 있어. 근데 그 정도가 없이 그냥 3학년만 가는 애들이 태반이야. 근데 그 정도만 해도 너희 잘하는 거야 진짜로. 어느 정도 인지는 생기잖아 이제 머릿속에. 근데 그 안에서 조금씩 아쉬운 게 있는데 밋밋하다. 이걸 아무리 질감 묘사를 해주려고 해도 꼭다리가 안으로 들어오기 입체적인 각도로 그리고 이것도 이게 너무 플랫하지 면이. 이렇게 크게 꽝 하면 정말 많이 집중을 해서 여기에 딱 잡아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둠을 칠 수 있는 면이 없으니까 이렇게 플랫해 보이는 거야. 약해 보인다고. 주제부 위치 조금만 다음에는 중간 쪽으로 하고, 이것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몰아주는 거잖아. 이거 잘했는데 얘가 너무 뿌해. 양감 확실히 잡아야 되고, 그리고 이거 너무 많이 뭉쳐 보이는 느낌은 있다. 이 초록색 면들이 이렇게 하면 살짝 너무 너무 비슷하게 다 반복되잖아. 이 양파의 슬라이스가. 그거 살짝 단조로워 보여서 다시 생각해보고, 슬라이스 하더라도 슬라이스 하고 이게 사이로 이 줄이 들어오고 다시 밑에 슬라이스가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단계를 만들어 주던가. 근데 슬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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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자, 요런 느낌. 그리고 이런 느낌 되게 좋아. 왜냐, 고리선 있잖아. 실제로 그렇게 될 것처럼 그려놔서 좋다는 얘기야. 물성을 되게 깊이 생각을 해서 그냥 외운 듯이 이렇게 띠디디딕 한 게 아니라 이 선은 약간 이렇게 텐션이 있잖아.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서 잡아줬다. 외운 것 같지 않은 표현. 그게 진짜 중요하다고 기초 디자인에. 난 그것이 주제부를 끝까지 책임지는 느낌이라고 했어. 더 깊게 생각을 해서. 늘어났다가 따다다닥 좁아지고 다시 조금 벌어져 있고, 좁았다가 다시 늘어났다가 있고. 근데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봐. 따다다닥 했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 똑같이 했으면. 그럼 실패한 그림이야. 근데 이거를 틔워줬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구성미가 아주 갑자기 확 바뀌는 그림이야. 어둠이 있고 없는데 어둠이 다시 여기 있고 다시 어둠이 여기로 오잖아. 균형 있고 없고 있어라 얘기하지. 있고 없고 있어라. 있고 없고 있고 서로가 항상 상호작용을 한다. 생각하고 배치해라. 잘했고. 이거 아쉽다. 요것만 입체적인 각도로 그렸으면 너무 좋지 않았을까? 껍질 까지는 거 좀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몇 개는 밖에 나오게 딱 그리고 약간 맑은 주황색 같다가 감각적인 느낌이나 이 그림 되게 좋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이렇게 붙여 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살짝 이렇게 했는데 톤 변화 줘가지고 여기 딱 집중되는 거, 통일감 균형 만들어주고, 얇게 지나가는 것도 있고, 그죠? 얇게 지나가는 것도 있고, 이런 거 면적비 되게 중요하다 했지. 하나만 띡 하면 둔하지 않게, 하나만 해서 둔하지 않게 이런 거 이렇게 넣어주고, 얘를 조금 더 채도 높여서 세게 잘 그렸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전체적인 구성의 어떤 요소가 살짝 부족해 보이긴 하거든? 근데 나머지를 너무 잘 지켜줘서 좋다. 잘했다. 기본을 지켜서 해줬는데 너도 딱히 이 그림을 뭐라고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 좀 더 이 양파에 이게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이런 면은 하나를 그리더라도 앞뒷면, 앞면 있으면 뒷면 이렇게 돌아가게 해서 어둠 쳐주게 입체적으로 그리라고 했는데, 이게 애니메이션 같은 게 일단 한몫하는 것 같고, 옆으로 가면은 조금 몇 개는 있지만 좀 앞으로 이렇게 있는 거를 해줘서 이렇게 쫙 몰아주던가, 몰아주려면 확실히 몰아주라고, 몰아주려면 확실히 몰아주라고, 몰아주려면 멀리서 봤을 때 힘이 느껴지지. 몰아주고 안 몰아주고 애매하게 하지 마. 오케이? 근데 나는 이게 top view로 봐가지고 나 이게 살짝만 더 이렇게 위로 올라서 꼭다리가 안으로 들어왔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 이 그림. 그냥 그 정도? 그거 빼고는 괜찮고, 이거는 일단 이 양파 까지는 이 형이 다른 친구들보다 살짝 어색하거든요. 이게 좀 정말 그 겹이 벗겨지는 듯한 그런 형태로 벗겨졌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오늘도 이거 살짝 어색해. 이렇게 배치된 게 너무 이게 약간 자연물 같지 않아 보이는 느낌이 살짝 있거든. 엄청 어색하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게 너무 밑에만 몰려 있으니까 약간 균형이 안 맞는 느낌? 이렇게 해줬으면 살짝 여기도 해주던가. 좀 야, 이해돼? 보면 이해는 되지. 들으면 이해는 되지. 근데 왜? 아니야, 너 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 진짜. 근데 오늘 좀 괜찮아 진짜로. 다른 날보다. 진짜 에바인 날 있었거든, 월요일 이런 날 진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너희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 그래. 근데 진짜 진짜 열받을 때, 계속 비비고 있을 때, 어둠 잡히지도 않는데 계속 칠하고, 밝음을 무슨 제일 밝은 톤에서 다음 다음 톤까지 무슨 10단계로 나눠가지고 막 무슨 메이크업 해? 기초 화장만 무슨 1시간을 하고 있어. 진짜 완성이 잘 안 되면 그거에 대해서 정말 깊게 생각을 해. 나 그건 죽어도 고친다. 그럼 블랙부터 다 쳐놓고 시작해. 헉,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진해. 그냥 그 그림 망치라고 내가 몇 번 얘기해. 망치라고 그냥. 그럼 이렇게 하면은 되는지 안 되는지 하나는 배우고 갈 거 아니야. 근데 왜 맨날 그림이 애매하게 한 50% 완성된 상태에서 가냐고 자꾸. 그 고치려면 얘기할 수 있어. 따로 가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 어쩌고 저쩌고 그걸 붙잡고 또 다 얘기해야 된단 말이야. 물론 그렇게 하면은 뭐 고쳐지겠지만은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왜 그거를 계속 반복하냐고. 선생님들도 힘들어. 근데 무서운 거는 대중에 그걸 고치는 애들이 있다니까? 그게 보여서 하는 얘기야. 그럼 어떡할 건데? 제껴질래? 그럼 나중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잘했는데 나 이게 이 양파 좀 안 예쁜 것 같아 오늘. 차라리 양파가 이거보다 조금 더 작더라도 이 아웃라인이 차라리 이렇게 조금 느껴지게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얘가 너무 여기로 이렇게 쑥 빠져버려가지고 좀 더 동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파고들게, 포스터 칼라의 타원을 이렇게 파고들게 그렸으면 좀 더 나았을 것 같아. 그리고 얘도 약간 칙칙해. 약간 지금 다 저채도로 가고 있다 보니까 아예 화사하게 그리던가 좀 더. 그리고 이 고리 어둠 다 지금 많이 붙어 보이거든요. 이거 어떻게든 보이게 해줘야 돼. 무채색을 조금 톤 차이를 낼 수 있잖아. 어떤 거는 조금 웜을 하고 어떤 거는 좀 쿨로 하고 반사광을 좀 더 많이 치던가, 반짝이는 거니까. 그리고 조금 더 큼직하게 그리던가. 너무 작아. 그래서 더 안 보이는 것 같아. 이렇게 얇은 거 할 때, 그리고 이런 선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런 고리가 나오면 이거 더 입체적으로 크게 그려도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너무 얇아. 나 구성 나쁘지 않다고 봐. 진짜로. 통일성 있고 얇은 걸로 이렇게 은근히 몰아주면서 집중감도 주려고 했고, 양파 여기는 안 까고 여기만 닦아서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 닦은 면이 너무 플랫해. 양감 잡혀야지 동그랗게. 더 얘 꼭다리 안으로 좀 들어와가지고, 왜 얘가 다 꼭다리가 다 여기 있고 이렇게 있는데 얘 하나는 딱 이렇게 보여주면 안 되냐? 반복 안에 변화가 있어야 대비가 나온다고 했잖아. 반복 안에 변화 그만 얘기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힘들어지는 얘죠. 그럼 이 어둠이라도 잡아주던가. 옆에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빛이 여기서 오면 이면은 빛을 아주 등지는 면인데 안 잡아주니까 양감이 안 나고 똑같잖아 색깔. 면이 이렇게 꺾이는데? 그리고 그냥 양파로 그렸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 특별한 의도가 있는 게 아니잖아. 만약에 진짜 양파가 안 깐 양파가 막 이렇게 있는데 난 포인트로 이걸 진짜 얇게 이렇게 확 찔러서 쓰겠다, 그럼 이렇게 해도 돼. 그 정도가 아닌데 얘가 그냥 주제부로서 나오니까 밋밋해 보이지. 그리고 이 두 선 너무 비슷한 것 같다. 얘도 플랫해서 그래. 플랫해 보이지? 봐도 입체적인 각도로 그리고 이것도 약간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러니까 양파 자체를 주제부로 쓰는 게 나는 훨씬 더 나았을 것 같아. 직관적으로 예쁘게 보이는 부분이 여기라고 하기에는 또 얘가 너무 앞에 있고 애매해. 확실하게 보여줘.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면 구성에서 내가 크기 대비 쉽게 말해서 대중소를 같이 써주는 게 좋다고 했잖아. 근데 이제 너무 비슷한 면적만 있는 느낌이 커. 자, 대중소 같이 있지. 큰 거, 중간 크기, 얇게 쪼개주는 거, 이거 자체가 면적비를 형성하는 거라고. 어허, 얘도 잘했네. 충분히 잘한 그림이잖아. 멀리서 보면 잘 보이고. 이렇게 뒤로 빠지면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얘를 더 앞에 있는 요소가 더 강하게 이렇게 근경처럼 있고 좁아지고 그 다음이 있고 그 다음 빠진다. 이렇게 이 관계 설정을 좀 더 명확히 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크게 오고 여기로 잡아준 거고 이거 쨍하게 색채 잘했는데 오늘 이거 슬라이스 치는 데서 살짝 미스가 있었던 것 같아. 이게 다른 그림들보다 살짝 안 예뻐 보이거든요, 이렇게 되는 게. 그리고 이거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조금 안 떨어져 보이다 보니까 약간 눈이 어지러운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너무 한색, 여기는 너무 난색. 그것이 뭐 대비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난 이 난색을 받아주는 것이 여기도 이제 살짝 있어야 된다고 봐. 난색 여기 있으면 여기도 강하지 않게 조금 있고 여기도 강하지 않게 좀 있어야지 균형이 맞으면서 통일성 안에 얘가 딱 튄다 이 느낌이 드는데, 이게 너무 약간 따로 노는 느낌이 살짝 있는. 구성 진짜 잘했거든. 이거 양파의 이런 타원형 형도 잘 활용해주고, 얘가 작은 대신에 이거 뒤에 거를 받쳐주니까 이것이 주제부의 한 그룹을 형성하는 거잖아. 그지? 괜찮은데 어둠이 약해. 그림이 전체적으로. 더 잡아야 돼. 더 잡아야 돼. 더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눈에 직관적으로 잘 보이는 명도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봐. 그게 부족해서 조금 아쉬운 거야 오늘. 알겠지? 자, 얘기한 거 다 깊게 잘 생각해라. 정리하고 가세요.